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 일 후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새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을 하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 날이로다. 아멘. 은혜 베푸시고 도우시는 주님이 지금 현재 은혜 받고 지금 현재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은 나에게 허락된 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 과거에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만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 신앙생활은 이십사 시간 주님과 함께 사는 삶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생명 되신 주님과 어떻게 이십사 시간 동행해야 하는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런 저에게 방크를 만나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훈련으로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도 나의 심장은 여전히 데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심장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주님의 복음을, 영혼 구원의 사명을 지금 허락된 오늘 전할 수 있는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내일은 나에게 허락된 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